사랑하는 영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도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봄방학 재밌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 예쁜 자연환경도 보고 친구들이랑도 즐겁게 노는 귀한 시간 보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오늘이 너무너무 기다려졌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일어나서 하나님께 잘 예배드려 볼까요? 다 함께 일어서서 찬양 준비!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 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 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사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Give him your heart. I give you my heart. I give you my heart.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성령이 함께 해주세요. 음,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린다. 아멘.
음, 친구들, 전도사님이 어제 동네 마트에 가다가 집이 없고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라고 하던 분을 만났어요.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서 동네 근처에 가서 햄버거를 사다가 그분들께 나눠드렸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도 집이 없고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라고 했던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은 걸을 수가 없어서 일을 할 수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지나가던 베드로와 요한을 만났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엄청나게 신비한 일이 일어났답니다. 무슨 일인지 궁금하죠? 자, 그럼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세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하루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보았어요. 이 사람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답니다. 도와주세요. 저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세요. 돈이 있으면 돈도 좀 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걷지 못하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게 된 거예요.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보세요. 이렇게 뛸 수도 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오? 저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닌가? 어떻게 된 일이지? 우리도 한번 가서 확인해 볼까? 사람들은 깜짝 놀라서 베드로를 따라 성전 안으로 들어갔어요.
친구들, 우리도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궁금하지 않나요? 얼른 베드로를 따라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함께 들어보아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귀를 쫑긋 기울였어요. 이 사람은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계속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똑똑히 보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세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힘을 내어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용기 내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도 씩씩하게 예수님을 전해요. 이번 한 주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씩씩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하나님, 베드로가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던 것처럼 나도 씩씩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그리고 이웃들에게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이 헌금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멋지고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두 귀 쫑긋하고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귀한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로 자라가고 있어서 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너무너무 기뻐요. 오늘도 들은 말씀 잘 기억하며 함께 고백해 볼까요? 생명의 예수님을 전해요. 한 번 더. 생명의 예수님을 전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매주 전도사님과 함께 약속한 거 잊지 않았죠? 사랑하는 엄마 아빠에게, 또 친구들에게, 그리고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사랑의 예수님을 전하는 약속 말이에요.
벌써 엄마 아빠가 이 쭌전도사님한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잘 전하고 있다는 사-, 사실을 들려주고 계세요. 자, 오늘도 또 이번 한 주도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처럼 씩씩하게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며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해요. 자, 그럼 우리 이번 한 주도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